네, 안녕하십니까, 승달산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성삼재 주차장에 와 있는데 지리산 왕복 종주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한 2시 한 20분 정도 지금 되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20분 정도 되는데 성중이나 성백 가기에는 너무 식상하고 해서 지리산 왕복 종주를 주능선 왕복 종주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대피소를 1박을 하거든요. 1박 2일로 지리산 왕복 종주를 1박 2일로 하는데 세석에다가 지금 세석 대피소에서 1박을 하고 이렇게 월요일날 새벽에 성삼재로 다시 이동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시간이 거의 다 돼가서 지금 출발하려고 하거든요. 일단 올라가다가 한번 쉴 때 좀 훤해지면은 그때 한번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2시 55분에 출발해서 30분 걸려서 노고단 대피소 왔습니다. 아직도 공사 중이네. 3시 40분 노고단 고개 3시 40분. 삼도봉 5시 20분.
5시 35분에 화개재. 오, 원추리. 오, 원추리. 연하천 4.2. 토끼봉 연하천 3km. 자, 7시 15분에 연하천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연하천 대피소 7시 15분에.
어때 벌써? 다음에는 아침에 모일 거야.
연하천 대피소에서 7시 59분에 출발합니다. 현재 시간 9시 벽소령 대피소 9시 벽소령 대피소 도착. 9시 5분에 출발. 묶어 묶어 목에다. 세석 대피소 11시 20분 도착. 세석 대피소 11시 20분 도착. 현재 시간 11시 40분. 세석에서 장터목으로 출발합니다. <clears throat> 3.4km. 촛대봉 11시 52분. 12시 47분 장터목 대피소. 장터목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바로 천왕봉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장터목에서 천왕봉 쪽으로 12시 50 천왕봉 도착. 1시 40분.
네, 지금 우리는 <clears throat> 이제 천왕봉에서 세석으로 다시 백에서 세석 방향으로 갑니다. 세석에서 1박하고 성삼재로 향할 겁니다. 지금 장터목에서 세석대피소 탐방 통행 시간이 3시에 가지고 오후 3시까지 해가지고 급하게 천왕봉에서 2시에 내려왔습니다. 천왕봉에서 장터목 대피소 2시 반 도착.
아까도 마음 편하네.
2시 반 도착.
아이고.
자, 하자일기 올라가는 거, 천왕봉으로 올라가는 거는 오후 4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세석으로 가는 거는 3시까지. 시스템 장터목까지가 딱 30km.
맞아요. 잘했어, 하네.
3시. 오후 3시까지야.
아이고, 아이고.
장터목 세석 방향.
아이고. 몇 시야, 지금? 40분 됐는가?
30분, 30분.
오.
예.
진짜 와도 되겠구만, 이씨. 그때, 아우, 이 무릎 아프, 이제, 아우. 근데, 뭐가 없으니까. 쏙쏙 뛰어 얼어버리겠지. 돌아가지 않지. 그래도 겨울에도 안 멀고.
3시 42분. 촛대방 도착. 오늘은 세석 대피소에서 하룻밤을 자고 성삼재로 가겠습니다. 3시 48분?
따고 따고 자자.
어.
자, 이제 대피소로 내려가야지. 3시, 4시 8분, 4시 8분 세석대피소 도착. 대피소 밑에서 발 씻고,
여기는 화장실 있나? 화장실 있었나? 없을 거. 그래서 아까 연하천에 있던데. 응.
5시 40분 선비샘 도착. 자, 6시 25분 벽수령 도착. 6시 25분 벽수령 도착. 그냥 가. 7시 47분에 연하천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가 노고단까지 10.5km, 대략 한 12km, 성삼재까지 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연하천 대피소에서 8시 5분에 출발. <laughs> 연하천 대피소에서 8시 5분에 출발. 여기는 오후 2시. 통행 제한. 예? 통행 제한은 오후 2시. 도끼봉 9시 5분에 통과합니다. 그러니까 화개재 내려가서 계단만 타면 삼도봉. 그 이후는 이제 난이도가 없겠죠. 화개재 9시 25분 도착. 이제 마지막 관문 화개재 계단. 화개재 계단만 올리면 힘든 코스는 끝. 자, 지리산 왕복종주 오늘의 하이라이트 구간입니다. 화개재 계단. 10시 47분 삼도봉 도착.
아니,
어? 마셨어요, 물?
아직 안 맞어.
자, 올라가봐. 10시 47분 삼도봉 도착. 노루목 삼거리. 10시 5분 통과. 10시 30분 임걸령 도착.
아따, 우리 저기 많을게.
천왕봉 왕복종주, 지리산 왕복종주 성공. 1박 2일 동안 11시 25분에 노고단 고개에 도착했습니다.
고생했어. 뛰어, 뛰어. 11시 27분 노고단 고개에서 성삼재로 출발. 3시에 출발해서
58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33시간 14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4.7km, 평균 속도 2.6km, 현재 고도 1145m입니다.
예, 지금 저 지리산 왕복종주 하는데 58km 지금 나오네요. 58km.
지리산 주능 왕복종주 성삼재에서 천왕봉, 천왕봉에서 성삼재 누적거리가 58.3km입니다. 성삼재 차량 주차를 했는데 1일에 13,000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1박 2일로 했기 때문에 2일 주차료를 냈습니다. 26,000원. 그리고 대피소 이용료는 1인 1박 13,000원. 이번에 산행하는 거는 개인 능력 차이가 있겠지만은 지리산 종주하신 분들 거리와 시간 체크용으로 유용하게 썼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